존경하는 종로 구민과 동료 의원 여러분, 정문헌 구청장님, 마채숙 부구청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관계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도 어느덧 삼월이 되어 따뜻한 봄바람이 피부에 살갑게 와닿는 계절이 되었습니다. 한 해의 시작과 동시에 힘찬 발걸음으로 지역 의정활동에 매진하며 불편사항을 해소하고 구민들의 목소리를 듣는 데 열정을 쏟으시, 쏟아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종로 모던과 세계본이 되는 종로를 만들기 위해서 애쓰고 계신 정문헌 구청장님과 직원 여러분의 노고에 대해서도 격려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튀르키예 지진과 인천 동구 현대시장 방화 사건 같은 재난이 발생하고 있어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재난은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최선이므로 집행부에서는 재난이 일어나지 않도록 항상 예방하고 발생 시에는 적극적인 조치를 통해 재난이 확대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향후에도 계속되는 우크라이나 전쟁, 물가 상승, 기후변화 등으로 앞으로의 삶도 더욱 어려워지지 않을까 매우 심려스러운 마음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구의회와 종로구가 합심해야 할 것이고 항상 주민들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마음으로 더 살피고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오늘부터 십 일간 개회되는 임시회는 집행부에 대한 구정질문 및 결산검사위원 선임, 그리고 의원 발의안 여섯 건을 포함해 모두 아홉 건의 안건을 심의해야 합니다. 회의 기간 동안 집행부는 안건 심사와 구정질문 답변에 최선을 다하여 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의원님들께도 그동안 축적된 노하우와 지혜를 십 분 발휘하여 구정질문과 안건심사에 주민들의 입장에서 임해 주시고 꼼꼼히 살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올해도 벌써 삼월에 접어든 만큼 달리는 시간은 멈출 수 없습니다. 오늘 하루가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임을 가슴에 기억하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임하자는 각오를 되새기길 바라며 개회사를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